괴담산타 TV.
안녕하세요, 괴담산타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SCP와 SCP재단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SCP는 초자연적이거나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 물체, 생명체 등을 말하며 SCP재단은 이를 격리하고 연구하는 단체입니다. 오늘은 모든 SCP를 통제하고 관리하는 재단의 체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상에 위협이 되거나 도움이 될 수 있는 신비한 존재들. 재단은 지구의 상식으론 이해할 수 없는 존재들을 SCP라 불렀는데요. 재단은 그 존재들의 격리 난이도에 따라 객체 등급, 격리 등급을 부여했다고 합니다. 먼저 안전등급부터 알아가 볼까요? 안전등급. 안전등급이란 쉽고 안전하게 격리가 가능한 존재들을 말하는데요. 안전등급의 SCP들은 재단의 많은 연구 결과 더 이상 격리를 위한 추가 병력 투입이나 지원이 필요 없는 존재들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SCP-1437은 사막에 위치한 지름 3m 3m의 끝이 없는 구멍인데요. SCP-1437은 깊이를 알 수 없는 싱크홀이며 몇 가지 물체가 SCP-1437에서 엄청난 속도로 튀어나온다고 합니다. 재단이 연구해본 결과 SCP-1437은 지금까지 미지수의 평행우주로 통하는 접근점으로 여겨지고 있으며 그곳에서 나오는 어떤 도구나 생물이라도 즉시 위험 판별 시험이 실시된다고 합니다. 또한 안전하다고 판단되었다면 이후 조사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재단은 이런 SCP-1437을 높이 2m의 전기 울타리로 3명의 경비원이 한 그룹으로 순찰을 시키고 있으며 이곳에 접근하려 시도하는 모든 침입자는 누구라도 강제 격리되어 신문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듯 혼자서는 움직이거나 생각하는 것이 불가능한 물건이나 장소들은 탈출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큰 위협이 되는 게 거의 없어 재단에선 안전 등급을 부여했다고 합니다. 유클리드 등급. 유클리드 등급은 완전하고 완벽한 격리를 위하여 더 많은 자원과 지원이 필요한 존재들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유클리드 등급의 SCP들은 지금 격리에 성공하였지만 앞으로 어떤 돌발 상황을 발생시킬지 모르는 상황이기에 지속적인 연구를 하여 해당 SCP들을 이해하며 처음부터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 대비가 필요한 등급이라고 합니다. 만약 새로운 개체를 발견했으나 마땅한 등급이 정해지지 않는 경우에는 주로 유클리드 등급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지성을 가지고 있는 SCP들은 스스로 행동하고 생각하기에 예측하기가 어려우므로 대부분 유클리드 등급을 부여합니다. 그래서인지 유클리드 등급이 다른 등급보다 압도적으로 개체수가 많습니다. 케테르 등급. 격리 대상 SCP가 유클리드 등급보다 더욱 까다로운 개체들에게 부여하는 케테르 등급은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격리를 유지하는 것이 몹시 어려운 존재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대부분의 케테르 등급은 아직까지도 격리 절차가 매우 크고 복잡하여 격리에 성공했는데도 불구하고 언제든 격리 실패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또한 해당 SCP에 대해 충분히 연구하지 못했거나 자본이 부족하여 현재 기술로는 도저히 격리가 안 되는 경우도 케테르 등급을 부여하기도 합니다. 케테르라고 해서 그 존재가 위험하고 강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진 않지만 많은 케테르 등급들이 위험한 것은 사실인데요. 유독 생명체에 대한 이유 모를 분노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타우미엘 등급. 타우미엘 등급은 앞서 설명한 3개의 등급처럼 격리 난이도가 아닌 재단 내에서도 특별하게 취급되는 존재들에게 부여되는 특별 등급입니다. 타우미엘 등급은 대중이나 다른 SCP들을 격리 및 제압하는 데 사용하는 존재들입니다. 예를 들어 재단에서 일반인을 실험대에 올려서 실험을 한 뒤 기억을 제거하는 데 쓰이는 기억소거제의 역할을 하는 SCP-3000 아난타 세션, 그리고 지구 멸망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었을 때 인류가 멸망하지 않게 백업시켜주는 SCP-2000 데우스 엑스 마키나 등이 있습니다. 이 존재들은 재단에서 없어선 안 될 소중한 자원이자 재산이므로 해당 존재들은 당연히 재단에서 최대 극비 사항으로 취급받는다고 합니다. 무력화 등급. 무력화 등급은 더 이상 작동하거나 살아있지 않고 변칙적이지 않으며 파괴되었거나 무력화된 존재들에게 부여한 등급입니다. 즉, 이 세상에 더 이상 존재할 수 없는 SCP나 SCP 특유의 능력이 사라진 존재들이 무력화 등급을 받게 됩니다. 추가로 많은 분들이 SCP 등급에 대해 헷갈려 하시는데요. 예를 들어 자신의 얼굴을 보면 거리가 얼마나 되던지 간에 본능적으로 알아차리고 자신의 얼굴을 본 상대에게 달려가 갈기갈기 찢어나 이 세상에서 흔적조차 사라지게 만드는 데스타 SCP-96은 케테르가 아닌 유클리드 등급입니다. SCP-96은 자신의 얼굴을 본 상대를 찾아가는 도중 그 어떤 공격에도 쓰러지지 않고 심지어 자신을 공격한 존재도 무시하는 등 자신의 얼굴을 본 사람에게만 과도한 집착을 보인다고 합니다. 현대 문명으론 막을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SCP-96은 어떻게 유클리드 등급을 부여받은 걸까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SCP-96이 추격을 끝내 상대를 처리한 후에는 그 자리에 누구보다 조용히 흐느끼며 주저앉는다고 합니다. 이때 SCP-96의 얼굴을 보지 않는다면 누구보다 온순하다고 합니다. 재단에서는 해당 개체를 강철 큐브로 된 격리실에 가두기로 한 뒤 카메라가 아닌 레이저 센서로 SCP-96을 감시하며 격리실에 구멍 같은 건 안 났는지 매주 확인하고 그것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그림이나 사진이 유출되지 않도록 힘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는 걸까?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듯 등급은 해당 개체가 얼마나 강하냐에 따라 부여받는 것이 아닌 격리 절차와 관리가 얼마나 까다로운지에 따라 등급이 나뉘기 때문입니다. 이상 지금까지 SCP 재단에서 관리하고 있는 개체들의 등급 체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엔 등급별로 어떤 개체들이 있는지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괴담산타 TV.